안녕하세요 여러분. 한국 시리즈 이 차전 바로 에스에스지의 홈구장입니다. 저의 또 절친 또 야구선수 우리 문승원 선수가 또 어제 중간에 나와서도 굉장히 잘해주셨고 오늘도 중간에 나올 거라 생각하고 또 어떻게 보면 같이 프로야구라는 선수의 꿈을 꿨던 친구가 어, 저에겐 너무나도 꿈이었던 지금 한국 시리즈에서 시합을 뛰는 모습을 바라보는 그런 거를 또 저희 또 감정과 심정을 또 여러분들께 한번 어?
울 거예요? 울 거예요?
뭐 잘하면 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근데 사실 이 한국 시리즈라는 거는 모든 야구 선수들에게는 가장 진짜 꿈의 무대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두 팀에 지금 있는 저 선수분들은 한국 시리즈까지 경기를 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대단한 거고 선수로서 굉장히 어, 자부심이 있고 많이 기억에 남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정우. 어, 정우. 정우 한번 나와줘. 에스에스지에 자연스럽게 좀 친분 있는 선수들이 많아요. 뭐 대표적으로 문승원 선수, 뭐 박종훈 선수, 음, 그 다음에 이제 촬영을 통해서 좀 알게 된 서진용 선수나 아니면 박민우 선수, 어, 어, 최주환 선수도 있네요. 아, 최주환 선수가 진짜 저기 이마트 비비큐 존에 하나 딱 꽂아주시면 올 한 해 잘 마무리하셔서 내년에 훨씬 더 좋은, 예, 결과를 보여주시지 않을까. 아, 진짜 신 선수님이 진짜 저희 채널 한번 나와주시면 진짜 와, 와.
꽁지머리, 꽁지머리.
니뽕필인 니뽕필?
어.
니혼엠에서 온 것 같은데, 니혼엠? 프로야구 선수들도 연예인들처럼 뭔가 그 개성 있고 뭔가 매력적 있는 포인트가 있어야 돼.
아니요, 썩코치.
누구?
썩코치 가운데 썩코치.
아, 어, 어, 오태곤, 어, 오태곤 선수랑 저랑 정말 닮았다는 얘기 정말 많이 들어요.
썩코치다, 썩코치. 이때 이때 야구선수 미팅할 때 어떤 얘기 하는 거야?
아. 여기 나오신 선수들이 뭐 야구를 일, 이 년 하신 것도 아니고 최소 십오 년, 뭐 많게는 이십 년씩도 하셨는데 특별한 뭐 전술 이런 얘기가 아니라 좀 농담도 하고 좀 최대한 편하게 가져가는 어떤 분위기를 만드는 것 같아요.
최전 선배님 웃었어.
응, 어,
야, 역시 리더. 아. 어, 여기 형 후배 아니에요, 여기?
어,
맞죠?
아, 김진환 선수.
어떤 관계시죠? 김준환 선수.
그냥 뭐, 그냥 선후배 사이입니다.
아, 이렇게 하면 제 시청자들이 사이 안 좋은 줄 마주치면 어떻게 인사하는?
<laughs> 아, 예, 사이 안 좋진 않고, 뭐, 서로 맞춰서 그냥 좀 반갑게 인사하고, 뭐, 어, 어, 준아, 아우, 진짜, 진짜 요즘 너무 좋다.
어, 준아, 어, 준환아.
어, 어, 형 안녕하세요. 뭐, 이 정도, 뭐, 예.
형으로? 형이에요, 선배님이에요?
형은 뭐, 선배님 안 하죠.
형이에요?
예, 형, 형.
와! 저런 게 어떻게 보면 팀 분위기를 끌고 가는 하나의 어떤 쇼맨십이거든요. 어떻게 보면 이용규 선수 같은 경우가 이제 가장 여기서 맏형이잖아요. 그러니까 저런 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팀을 위한 어떤 희생일 수도 있어요. 네. 와, 진짜 몸이 진짜 살벌하다.
안 추운가 봐.
와. 와! 와! 아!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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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구 한 번 더 야구. 어. 후이. 우리 이구 동생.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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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오. 제가 지금 뭘 먹고 있죠, 여러분? 제가 먹고 있는 게 바로 홈런볼입니다. 예. 왠지 세시안 선수가 홈런을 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아! 그렇지! 그렇지! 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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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홈런볼 하나 더 먹었어야 되는데. 아, 원타석에 이제 투런 홈런을 치면서 해설위원께서 지금 현재 더블유비씨 국제경기에 어떻게 보면 가능성이 좋은 선수를 지금 뽑고 있거든요. 좌우 센터를 다 가능하며 주루 플레이, 그리고 어, 컨택 능력도 좋지만 아까 같이 파워 부분에서도 충분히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이번에 더블유비씨 때 저는 정말 뽑혀도 전혀 예, 손색이 없다 라고 저도 판단이 됩니다. 와! 네, 여러분, 어, 한국 시리즈 이 차전 에스에스지가 육 대 일로 승리하였습니다.
어, 끝까지 보시고 나왔다.
어, 그럼요. 예, 끝까지, 야구는 끝까지 봐야 됩니다. 예, 구회 말 끝까지 봐야 되고요. 한국 시리즈 마지막까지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집에 가겠습니다.